Suzanne Vega, Luca,
가 작사 녹음한 노래 에서 이름이 유래한 루카는 네아폴리스 공항에서 모든 불법 사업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파시온의 말단 조직원이다. 이름이 눈물의 루카가 된 것은 싸우던 중에 나이프가 안면에 깊이 박혀 피가 멈추질 않았고 이 후유증 때문에 상처가 나은 이후에도 언제나 눈물을 흘렸기 때문이다. 조르노가 본인의 구역에서 일수를 내지 않고 돈을 벌자 참교육하기 위해 출동했다가 골드 익스피리언스의 능력으로 본인이 내려친 삽에 본인의 머리통이 맞아 retire한 인물이다. 그가 중요시하는 인간관계는 세 가지라고 언급하는데 이것은 거짓말하지 않는 것, 원망하지 않는 것, 상대를 공경하는 것이라 했다. 허나 아주 고맙게도 이 사건으로 인해 황금의 바람을 시작하게 만든 1등 공신인데 정작 스타트를 끊어준 루카는 이후 등장하지 않고 부차라티가 조르노를 신문과 고문할 때 스타트 제로로서 등장하게 된다. 스타트 제로 맞아? 이탈리아어로 설탕이란 뜻을 가진 주케로는 이상한 포니테일 머리를 한 인물이다. 첫 등장 당시 도로에 신경 쓰지 않으면서 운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폴포의 보물 소식을 듣자마자 갑자기 차에서 사라져 마음은 급한데 몸은 안 따라주는 김여사 같은 모습을 보였다. 그가 이러한 행동을 보인 것은 본인의 스탠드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는데 주케로의 스탠드인 소프트 머신은 인간 형태의 스탠드며 1966년에 영국에서 결성한 밴드 에서 유래했다.
Soft Machine,
기습과 매복에 능한 스탠드로 능력은 들고 있는 레이피어로 상대를 찌르면 풍선에 바람이 빠진 것처럼 수축되어 숨길 수 있는 능력이다. 여기서 생명뿐만 아니라 물건도 찌를 수 있으며 본인을 찌르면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다. 이 능력으로 부차라티 팀원들을 하나씩 잡아 벼랑 끝에 몰아넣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갑작스러운 부차라티의 괭이갈매기 만담에 낚여 패배했다.
어?
살레는 같이 다니는 주케로처럼 음식에 꼭 필요한 재료 중 하나인 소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는 주케로와 달리 야심차며 체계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데 6억 리라면 조직 내에서 위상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로 인해 부차라티가 폴포가 숨겨둔 돈을 찾으러 갈 것이라는 걸 예상했다. 또한 동료인 주케로와 카프리섬에서 만나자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본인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정도로 신중하게 행동했다. 미스타가 1대1을 하며 선제 공격을 했는데 총알을 튕기거나 만진 물건과 사람을 고정시켜서 공격을 무효화시켰다. 이처럼 이런 고정시키는 능력을 가진 살레의 스탠드 크래프트 워크는 인간형과 근거리 파워형으로 분류된 스탠드며 이름의 유래는 1969년에 독일에서 데뷔한 일렉트로닉 밴드 에서 유래했다.
Kraftwerk,
또한 한번 고정시키면 물체의 운동 에너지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이게 만들 수 있고 이 누적된 힘은 더욱더 강력하게 날려보낸다. 폴포의 스탠드인 블랙 사바스는 자동 추적형으로 분류되어 있는 스탠드며 1968년 영국의 메탈 밴드 에서 유래했다.
Black Sabbath,
작중에서 라이터를 켜고 불을 24시간 동안이나 유지시키는 간단한 면접 미션이 주어졌는데 도중에 꺼져서 라이터를 재점화하면 블랙 사바스가 등장한다. 혼을 몸에서 끌어당겨 입안에 든 화살로 관통시켜 스탠드를 발현시키거나 아니면 발현되지 않고 죽기인데 이걸 지켜본 모든 인물들도 블랙 사바스의 표적이 된다. 그림자 안에서만 빠르게 이동 가능하며 햇빛이 있다면 이동 불가지만 날아가는 새의 그림자를 타고도 이동이 가능하다. 이렇게 멀리서 호의호식하며 새로운 갱스터들을 모집하는 면접관인 폴포는 철학자와 미식가의 말들을 인용하여 매너와 예의를 갖춘 인물로 묘사되었지만 식사 매너는 매우 부족해서 손가락을 처먹는 인물로 기억한다. 폴포는 모욕에 대한 건 목숨을 건다며 이때 일어난 살인마저도 신께서는 용서해 주실 거라 생각하는 기적의 논리를 구사하는데 이것을 지킨다면 좋은 갱스터가 될 수 있다는 언급을 했다. 이렇게 정답까지 미리 알려주는 친절한 면접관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는 입사시키면 바로 야근을 때려버리는 한국의 회사처럼 부하들을 스페어로 생각하면서 조르노를 어떻게 이용할지 고민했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본인의 스탠드인 블랙 사바스가 밖에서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 모른 채 바나나를 깠다가 신입에게 처형당했다. 진짜 맞아? 끝났다.